잡고 한 번 더! 안하네. 이거 오늘 언제 개 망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꼽아! 넣고 우!
무서워요. 어?
오늘따라 2부가 귀엽지가 않네. 이쁘지도 않고. 꼽고 한 번 더! 한 번 더! 야이씨!
어?
아니 고양이는 가출해 불고 야는 꼽고 한 번 더!
안녕하세요. 험을 떠나는 길인가요? 어?
아, 또 고양이 또 없네. 이 정도면 무언가 손을 대긴 됐네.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고? 원래 이게 정상인가? 와, 심하네. 아이씨! 아이, 칵! 아, 미래 어서와, 매하. 와, 최소한 이렇게 두 번, 세 번은 떴어야지. 와, 이 정도면 심했다. 꼽고, 우해라.
우와!
아니, 5화를 계속 했어야 됐는데, 와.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.
또 어둠이야, 이 씨부랄! 아이, 그놈의 어둠은 진짜 미쳐버리겠네. 와. 솔커가 답이야. 일단 고양이! 좋았어.
아, 떴다, 일단. 일단 떴다, 이거는. 근데 그 하루 하고 나면 할 게 없는데, 그래서 사람들이 부캐를 많이 하나봐. 근데 부캐가 그 본캐랑 카드라든가 이런 게 공유가 안 되니까, 솔직하게 그냥 부캐는 뭐 결투장용이지 뭐. 꼽아! 와, 나 오늘 들은 말 중에 가장 소름 끼치는 말이었다. 와. 환원 재료 중에 제일 좋은 카드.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
아! 이거 봐봐, 이거! 아, 이게 뭐냐! 와, 진짜.
당신은 꽃을 살필 줄 아는 분인가요? 우리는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왔어요.
아니, 그렇다고 해도 있잖아. 아니, 그렇다고 해도 내가 보여줄까? 아니, 존나 웃긴 게 뭐냐면, 봐봐.
어?
저거는 누네트가 문제가 아니라 카르트 자체가 문제야. 카르트가 얼마나 구데기면, 와, 없애는 캐릭 중에 제일 좋은 거래. 꼽아놓고 우해라 한번 한 번 더 해라, 우. 안 하지, 그래. 미안해.
어?
아이, 콱, 씨. 이 새끼 2부 장난하나, 오늘, 씨. 아이, 카르트 두 장 줘놓고 지금 저 웃고 지나가고 있네. 와, 진짜.
네.
아, 그렇지. 설마!
저,
설마! 아니, 뭐야, 저 SR 나왔구나, 씨부랄. 아니, SR 나와도 저렇게 나와?
변신할 때 공격당하면 어떡하지?
아, 장난까나. 아니, SR 나와도 이렇게 우해? 아이, 씨앙, 나.
어?
아, 고양이 날라가 버렸다. 좆됐다.
응? 우와.
아니, 거의. <laughs> 개 적같대. 아니, 거의 그래도 한 번 더 쳐다볼 때는 SR 나오는데.
우와.
어?
설마. 와, 씨발, 12뽑기냐. 이거를 카르트 두 개로 끝난다고? 아! 아이, 고양이 좋았어. 일단 마지막 한 방 주라 그래. 마지막만 주라 그래. 그럼 된다. 뭘 주든. 설마 뭘 주든 했는데 카르트 나오면 진짜 이거는 조작이다, 진짜. 좋아. 아, 메이플 리피트 끝났어? 꼽고 우회. 아, 그렇지! 일단 하나 더 주라! 아, 또 그랑의 폰이네. 아티팩트네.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.
아이씨. 내가 피땀 흘려서 올린 이 등급 승급전으로 받은 이 다이아로 뽑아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까지 카르트에 대해서 연병을 해놨는데 설마 연병을 하면 진짜 이거는 개 구데기다. 와! 좋았어! 왠지 고양이가 나와도 지금 내 머릿속엔 지금 하얗게 돼 있어 지금. 좋아, 일단은 올라가고 있다. 좋아. 그래, 우회. 꼽고 나서 우하자. 우. 아, 연병하고 있네, 씨부랄.